연예계를 둘러싼 또 하나의 민감한 의혹이 수면 위로 떠오르며 파장이 커지고 있다. 시작은 한 연예인의 영양주사 시술 장면 공개였다. 그러나 그 배후에 등장한 인물, 이른바 주사 이모의 정체가 불분명하다는 점이 알려지면서 논란은 단순한 개인 일탈을 넘어 의료법 위반, 나아가 연예계 전반으로 확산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취재 과정에서 가장 먼저 확인된 것은 주사 이모로 불리는 인물 이 씨의 행적이었다. 취재진은 수일에 걸쳐 직접 연락을 시도했다. 전화는 연결되지 않았고 문자 메시지에도 답변은 없었다. 처음에는 SNS에 다수의 게시물이 남아있었지만 논란이 본격화되자 대부분 삭제되거나 비공개 처리됐다. 다만 카카오톡 프로필은 여전히 활성화된 상태였다. 카카오톡 프로필에는 여러 장의 사진과 영상이 남아있었다. 의사 가운을 입고 진료를 보는 모습, 중국 의료진으로 보이는 인물들과 함께 촬영한 사진, 수술실 내부로 추정되는 공간에서 촬영된 장면까지 포함돼 있었다. 특히 영어로 5건의 수술 일정으로 매우 피곤하다는 취지의 문구가 적힌 게시물은 단순한 주사 시술을 넘어 실제 수술 과정에 관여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키웠다. 이러한 자료만 놓고 본다면 일반인은 이 인물을 정식 의료인으로 오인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실제로 의료계 관계자들은 해당 이미지와 영상은 의료인이라는 인상을 강하게 준다며 자격이 없는 사람이 이를 활용했다면 그 자체로 문제 소지가 크다고 지적했다. 대한민국에서 유효한 의사 면허를 보유하고 있는 의료인이 맞습니까? 그러나 이 질문 역시 답변 없이 묵살됐다. 취재진은 핵심 질문을 던졌다. 만약 정식 의료인이라면 단 한 줄의 답변 혹은 면허번호 공개만으로도 논란은 상당 부분 해소될 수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침묵이 이어지자 합리적 의심은 더욱 증폭됐다. 이후 A 씨는 SNS를 통해 입장을 내놓았다. 그는 12에서 13년 전부터 내몽고를 오가며 공부했고 중국의 포강의과대학 병원에서 최연소 교수로 임명됐다고 주장했다. 또한 최초 의혹을 제기한 전 매니저를 향해 내가 살아온 삶을 알기나 하느냐며 억울함을 토로했다. 하지만 이 해명문에서도 결정적인 부분은 빠져 있었다. 대한민국에서 의료 행위를 할 수 있는 국내 의사 면허를 보유하고 있다는 명확한 언급은 끝내 없었다. 의료계에서는 해외에서의 경력이나 교수 임용 여부와 국내 의료 행위의 적법성은 전혀 별개의 문제라고 선을 그었다.
논란이 확산되자 이 씨는 SNS 게시물 전체를 삭제했다. 이 역시 또 다른 의문을 낳았다. 만약 모든 주장이 사실이고 문제가 없다면 굳이 흔적을 지울 이유가 있느냐는 것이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삭제가 오히려 의혹을 키웠다는 반응이 쏟아졌다. 의료계의 시각은 단호하다. 대한의사협회는 공식 입장을 통해 국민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의료법 및 약사법 위반 사안이라고 규정하며 명백한 불법 무면허 의료 행위로 보인다고 밝혔다. 특히 이를 단순한 방문 진료나 왕진으로 포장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다. 또한 향정신성 의약품의 불법 유통 가능성까지 언급하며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다. 문제는 시술을 받은 당사자의 입장이다. 해당 연예인은 면허가 있는 의사에게 시술을 받은 것으로 알고 있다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다. 그러나 의료계는 이를 그대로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분위기다. 우선 주사 이모의 국내 면허 보유 여부가 불분명하고 오피스텔이나 차량 내부에서 수액과 주사를 투여한 정황이 사실이라면 그 자체로 의료법 위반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현행 의료법에 따르면 의료 행위는 원칙적으로 의료기관 내에서만 허용된다. 응급 상황이나 불가피한 가정 간호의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의료기관 외 진료가 가능하다. 과연 해당 연예인의 주사 시술이 이러한 예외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수사의 핵심 쟁점으로 떠올랐다. 설령 이 씨가 해외에서 합법적으로 의사 면허를 취득했다 하더라도 국내에서 의료 행위를 하려면 반드시 대한민국 의사 면허를 새로 취득해야 한다. 의사의 지시와 처방하에 정해진 절차를 밟아야 하며 이 역시 기록으로 남아야 한다. 간호사라면 더 엄격하다. 이러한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다면 불법 행위가 된다. 무면허 의료 행위가 인정될 경우 처벌 수위는 가볍지 않다. 의료법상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다. 적법한 사유와 의무 기록이 없다면 의료인이라 하더라도 처벌 대상이 된다. 왕진 역시 마찬가지다. 복지부는 이미 관련 고발이 접수된 만큼 수사 결과를 지켜본 뒤 필요 시 행정조사까지 검토하겠다는 방침이다. 1차적 처벌 대상은 시술을 시행한 당사자이지만 상황에 따라 시술을 받은 연예인 역시 공범으로 판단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입장이다. 의료법 위반 사실을 인지하고도 적극적으로 시술을 요청했다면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또 다른 의혹도 불거졌다. 한 방송사는 서울 강남에 위치한 이 씨의 사무실이 수년간 임대료를 납부하지 않은 장기 체납 상태라고 보도했다. 해당 공간은 다른 스킨케어 업체 이사 명의로도 등록돼 있었으며 건물 관계자는 2021년 이후 연락이 두절됐고 내용 증명도 여러 차례 발송했다고 전했다. 이처럼 여러 정황이 맞물리며 주사 이모의 정확한 정체는 여전히 미궁 속에 빠져있다. 본인이 SNS에 기재한 화려한 이력들이 사실이라면 증빙은 어렵지 않다. 그러나 연락 두절과 자료 삭제가 반복될수록 의혹은 더욱 커지고 있다. 의료계에서는 해당 인물이 언급한 중국 의과대학이 실제 정식 의대 명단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다. 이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정식 의료인이 아닐 가능성을 시사하는 대목이다. 주사 이모의 SNS 팔로잉 목록에는 다수의 유명 연예인 이름이 포함돼 있다. 사태는 여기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단순한 개인적 친분일 수도 있지만 일부 연예인과는 실제 교류 정황이 포착됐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다. 아직 소속사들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지만 수사가 확대될 경우 연예계 전반으로 파장이 번질 가능성은 충분하다. 만약 의료법 위반 사실을 알고도 시술을 요청한 연예인이 확인될 경우 법적 책임은 물론 이미지 타격과 활동 중단까지 이어질 수 있다. 팬들 사이에서도 진실이 밝혀져야 한다. 연예인도 예외일 수 없다는 반응과 함께 섣부른 마녀사냥은 경계해야 한다는 신중론이 엇갈리고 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개인 논란을 넘어 의료 안전, 연예계 관행, 그리고 공인의 책임이라는 복합적인 문제를 던지고 있다. 수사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추가로 어떤 사실이 드러날지에 따라 파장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인다. 취재진은 이 사안을 계속 추적하며 새로운 사실이 확인되는 대로 전달할 예정이다.